Wolf seven two one, left intercept the final bearing two two two. three two seven, two miles.
진보된 기술로 태어난 기능성 화장품 에포라. 한겨울에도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야생화에서 그 원료 물질을 발견했다. 나사 스페이스 바이오 기술과 만나 탄생된 흑혐어. 나사의 무중력 배양 기술과 특허 균주인 흑혐어가 만나 에포라가 탄생하였다. 칠 일 만에 찾아오는 아홉 가지의 기적. 피부 두께, 진피 치밀도, 피부결, 모공 개선, 피부 탄력, 피부 밝기, 각질 개선, 주름 기능성, 미백 기능성. 이 아홉 가지 효과가 기대되는 피부 변화. 단 칠 일 만에 피부 기적. 스페이스 바이오 에포라. 나사의 무중력 기술이 선보이는 피부세포 재생 솔루션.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고 영원한 피부를 선물합니다.